사월 이십육일 분석 이슈 종목은 어, 엑세스바이오입니다. 자, 엑세스바이오. 자, 금일 이만 오천오백 원 상한가로 마감을 했고요. 일단 유통 주식수는 삼천육백만 주 정도 되는 거 이제 확인을 한번 하고, 신용 비율도 별로 없어요. 아, 괜찮죠. 그리고 오늘 거래량 자체가 천삼백만 주, 아, 천삼백만 주 터져주면서 빠르게 상한가 안착을 했습니다. 자, 분봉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장중에 이제 엑세스바이오 뉴스가 터져버리면서 상한가까지 이제 직행을 했고, 다만 이제 여기서 이제 상한가 한번 정도 살짝 한번 풀려주고 이제 상한가를 갔다라는 점. 요렇게 현상이 나오는 거는 지금 요 상한가가 이만 오천오백 원인데 딱 선을 그어 보시면 <clears throat> 여기가 이제 저항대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샀던 사람들 물량을 팔아라. 아, 세력들이 조금 바뀌었다라는 의지가 조금 보여줬죠. 그래서 이제 상한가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내일은 뭐 추가적인 상승 나올 확률이 훨씬 더 큽니다. 어, 바로 위에 이제 저항대를 보시면 이제 라운드 가격 삼만 원 정도까지는 목표가를 설정을 하고 이제 요 종목을 이제 어, 투자 전략을 세워야 되는데, 오늘 그 분봉을 한번 보시면 요 상한가 한번 살짝 풀려서 다시 감았거든요. 그래서 내일 만약에 이 종목이 뭐 아무래도 이제 뭐 갭이 뜰 확률이 더 높지 않나 싶은데, 보합에서 출발한다. 와, 보합에서 출발하는데 좀 조정을 시작하자마자 치고 가는 게 아니라 조정을 준다. 그러면 뭐 살짝 이제 눌러줄 때 이게 또 상한가고 워낙 이제 등락률 폭이 크기 때문에 조금 넉넉하게 한번 이만 사천 원 정도까지 밀어준다. 여기가 이제 매물대죠. 어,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 여기까지 밀어줄지 모르겠지만 살짝 이제 조정을 줄 때 요쪽 라인에서 이제 분할로 잡아서 기술적 반등이 터지면 어, 뭐 이만 오, 이만 뭐 한 육천 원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만 팔천 원, 좀 길게 본다면 삼만 원 정도까지도 한번 노릴 수 있는, 이게 이제 첫 번째 내일 트레이딩을 위한 첫 번째 시나리오고요. 두 번째는 이제 뭐 이만 육천 원에서 출발하는데 살짝 밀어주는 경우, 어쨌든 오늘 종가 이하에서 좀 공략을 해서 단타 치는 전략이 어, 내일 오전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는, 트레이딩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시나리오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뭐 시작하자마자 뭐 살짝 조정 주고 바로 이만 팔천 원 치고 올라간다. 그러면 어, 뭐 추격밖에 안 되니까 보유자분들의 영역으로 조금 넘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내일 저항대는 한 이만 팔천 원에서 삼만 원 사이인데 <clears throat> 최근 들어서 이제 이건 진단 키트 관련주입니다. 엑세스바이오, 뭐 휴마시스, 그리고 뭐 진매트릭스, 앤디포스 뭐 지금 돌아가면서 순환하니깐요. 엑세스바이오가 삼 일 연속으로 뭐 슈팅이 나온다. 요러기에는 조금 힘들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최종 목표가는 삼만 원 정도 설정을 해놓고 어 좀 아래에서 잡으신 분들은 수익 실현 하시면서 끌고 가는 전략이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매수가 손절가 설정하고 대응을 하시는 게 제일 좋고, 난 좀 타이트하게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삼 일선이나 오 일선, 급등주는 오 일선 이탈 없으면 계속 좀 끌고 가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오 일선 손절가 잡고 대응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팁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뉴스 체크하면서 마무리해보면 일 분기 영업이익 일팔일팔, 천팔백십팔억 원 상한가. 그리고 뭐 팜젠 사이언스가 이제 엑세스바이오 최대 주주인데 엑세스바이오가 더 강하죠. 예, 그래서 팜젠 사이언스보다는 엑세스바이오 위주로 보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